안녕하세요. 자, 두 번째 시간, 아, 세 번째 시간이죠. 어, 일 다시 이 함께 읽고 매체로 소통하기 부분 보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서는 이제 진로 관심 분야와 관련한 다양한 글과 자료를 찾아 주제 통합적으로 읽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 지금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새 교과서죠. 근데 뭐 이전 교과서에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진로를 찾는 부분은 꼭 나와요. 어, 선생님이 해드리, 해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가 고일이기 때문에 어, 고삼까지 쭉 달려갈 원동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의 꿈을 찾아서 내가 고삼까지 어떤 장작을 넣으면서 어, 쭉 달려나갈지, 어떤 기름을 어, 써서 달려나갈지, 그거를 이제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두 번째 목표는 뭐예요? 이제 소통 맥락과 매체 특성을 고려하여 다양한 목적의 매체 자료를 제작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런 부분은 사실, 어, <clears throat> 수행평가로 뭔가 제작하기 딱 좋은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어, 아무래도 어떤 뭐 계획서를 쓰고 또 뭔가를 제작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일단은 예습 삼아 잘 봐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중학교에서 배운 내용 확인하기. 진로나 관심 분야를 탐색할 때 관련된 글이나 자료를 읽으면 도움이 된다. 뭐 당연하겠죠. 어, 소통 목적의 변화는, 이 목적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이유로 소통을 하는가, 그죠? 그래서 삼-, 참여자들이 소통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봐야 되겠죠. 에스엔에스는 생각, 의견, 관점을 비교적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막 아무거나 스토리에 올리고 막 그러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나의 목표 세우기. 나는 진로나 관심사와 관련한 글과 자료를 읽으며 정보를 얻고 그 정보를 통합, 재구성하여 매체 자료를 제작해보겠어. 이게 이 친구의 목표입니다. 자, 뭐 여러분의 목표는 어떨까요? 그죠? 어, 다른 친구는 또 진로나 관심 분야에 대한 자료를 찾고 그걸 정리해서 진학 자료로 활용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미리 알고 가기 부분 조금 정리해 볼게요. 진로나 관심 분야와 관련한 읽기 경험. 자, 첫 번째, 진로나 관심 분야와 관련한 다양한 글이나 자료를 선택하여 읽으면, 이런 식으로 끊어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하는데요. 어, 선생님이 이제 쓰는 시간은 조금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써봤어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어, 좀 끊어서 암기하는 데 있어서 이제 중요한 게 구조화 같은 거죠. 이런 식으로 끊어서 공부를 하면 머릿속에 좀 더 잘 들어와요. 진로 관심 분야와 관련한 다양한 글 자료를 선택하면 어떻다고요? 미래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여러 정보를 획득할 수 있다. 그죠?
자, 또 의미 있는 정보를 여기 있죠. 통합하고 재구성하는 활동은 어떤 데 영향을 준다고요? 네, 자신의 진로와 관심 분야를 이해하고 이제 진로 탐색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어, 읽기 목적에 맞는 책과 자료를 찾아 읽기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요? 어떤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고요? 네, 바로 능동적 독자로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하네요. 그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끊어서 어, 진로나 관심 분야와 관련한 읽기 경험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다양한 목적의 매체 자료 제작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정보는 여러 가지입니다. 어, 첫 번째 이제 매체의 개념이죠. 매체는 뭐예요? 음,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소통을 매개한 도구, 기술, 환경으로 우리 사회의 어떤 소통 방식과 이제 소통 문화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끊어줄 수가 있겠죠. 그죠? 매체의 어떤 개념 그리고 영향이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 소통을 매개하는 도구, 또 영향은 우리 사회의 소통 방식과 소통 문화의 영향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어떻게 이제 매체를 선정해야 될까요? 그죠? 어, 소통 목적에 맞는 매체를 선정해야 되겠고요. 그다음 수용자의 매체 특성을 고려한 이제 매체 자료를 제작하여 사회적 소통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를 뭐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제작 방법. 자, 제작 방법 첫 번째 그러면 이제 소통 목적에 맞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소통 목적에 맞는 매체를 먼저 선정하고 수용자의 매체의 특성을 고려해서 이제 매체를 제작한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의의가 뭐라고요? 사회적 소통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작 태도는 마지막이죠. 어, 매체의 영향력이 크다는 걸 이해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로 다른 사람의 권리를 지키려고 노력해야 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죠. 그죠? 자, 결과적으로 이제 여기 나온 이제 매체에 대한 어떤 정의 좀 길죠. 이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소통을 매개하는 이제 도구뿐만이 아니고 일단 다른 의미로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전달하는 수단이다. 이런 어떤 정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개념도 이제 추가적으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거 한번 볼까요? 매체는 우리 사회의 소통 방식, 소통 문화에 영향을 미친다? 아, 그렇죠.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파장이 있죠. 매체 자료를 제작할 때는 수용자의 특성보다 생산자의 특성을 고려해야 한다. 어, 매체라는 것은 이제 보는 사람, 이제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X가 되겠죠. 읽기 목적이나 계획이 없더라도 우리 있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O, 어, X.
또 의미 있는 정보를 통합 재구성, 그죠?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관심 분야와 관련된 글 자료를 선택해서 읽으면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개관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면 <clears throat> 자, 활동 일로 넘어가는 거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자습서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꿈을 찾아가는 읽기. 자, 관심이 가는 진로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활동의 핵심은 진로 탐색이에요. 그래서 그 탐색을 하기 위한 어떤 자세를 이 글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거기와 관련된 이제 글이나 자료를 읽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작가 보니까 교육 분야에 대한 글을 쓰고 강연을 하는 어, 분이네요. 자, 제재 읽기를 보면, 자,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저 형광펜을 쳐놨는데 이제 교재 자체에 <laughs> 쳐놓은 거기 때문에 이대로 스캔을 떠버렸어요. 그냥 보시면 돼요. 자, 갈래는 수필입니다. 수필은 어떤 어떤 그 갈래인가요? 경험이 보통 제시가 되고요. 거기에 대한 이제 가치관, 자신의 어떤 생각을 우리한테 전해주는 글이기 때문에 수필에서 이제 서술하는 나는 보통 작가가 되겠습니다. 자신의 경험이겠죠, 그죠? 자, 제재 삶의 방향을 찾기 위한 네 단계를 이제 주요 이제 소재, 제재로 삼았고요. 주제는 창조적 방황의 필요성. 방황이라는 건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한다는 겁니다. 자, 특징. 그 단계를 비유했어요. 자, 그런 비유 이제 같은 거는 주요 서술 방식, 주요 표현 방식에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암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글을 볼게요. 자, 처음 보기 전에 제목부터. 자, 시계를 멈추고 나침반을 보다. 어, 글을 읽어볼게요. 자, 저는 한 사람이 자신의 방향을 찾아가기까지 네 단계를 거친다고 생각합니다. 요건 작가라고 했었죠. 작가의 생각이 바로 드러났습니다. 근데 나침반과 비슷하죠? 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뭘 알 수가 있어요? 네, 비유가 사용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방향을 찾아가기까지 네 단계, 그러니까 삶의 방향성을 찾는 단계를 나침반에 비유했다. 그죠? 나침반이 방향을 가리키는 과정에 비유했다. 첫 번째 단계로 나침반 바늘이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사람도 방황하며 혼란스러움을 느끼는 과정을 겪습니다. 저는 이것을 창조적 방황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얘기하는 창조적 방황의 의미는 뭐겠어요? 네. 사람도 방황하며 혼란스러움을 느끼는 과정을 우리가 창조적 방황이라고 불렀고, 요거를 나침반에 빗, 빗댄 내용은 이거죠. 나침반 바늘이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처럼 직유법이죠.
자, 모든 창조적인 인물들이 이러한 과정을 거쳤거든요. 만약 내가 방황하지 않는다면 아직 방향을 찾아가는 길 위에 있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해요. 자, 반대로 증명하는 것이기도 해요. 요런 뜻입니다. 자, 두 번째 단계로, 두 번째 단계로. 자, 첫 번째 단계였고요. 자, 두 번째 단계가 나옵니다. 두 번째 단계. 나침반 바늘이 빙글빙글 돌다가 어느 순간 바늘이 좌우로 흔들리는 것처럼, 이것도 비유법이죠. 사람도 비슷한 과정을 거칩니다. 자, 이런저런 경험을 해보면서 자신에 대해 실험하고 모색하는 과정을 겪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 단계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네, 자신에 대해 이제 실험하고 모색하는 과정을 겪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단계로 이런 모습 본 적 있어요? 나침반 바늘은 멈추기 직전에 파르르 떨려요. 자, 그럼 세 번째 비유한 모습은 나침반 바늘이 멈추기 직전에 파르르 떨리는 모습. 제법 오래 떨리죠? 마치 사람이 내 길을 찾긴 찾았는데 이 일을 해서 내가 먹고 살 수 있을까? 나에게 정말 재능이 있을까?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시기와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러면 어, 두려움에 이제 사로잡히는 시기에 대한 이제 어떤 예시를 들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어떤 생각인데요. 보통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어떤 생각의 예를 보여줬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결국 영향은 공감을 얻고자 했다라는 거겠죠. 이 과정을 현명하게 극복하고 나면 마지막 단계인 확신에 이르게 되죠. 물론 내 꿈에 대해 확신한다고 해도 두려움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실제로 나침반의 바늘이 멈춘 후에도 지구의 자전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떨리는 것처럼요. 자, 보자. 마지막 단계 이렇게 나오고 있죠. 마지막 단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비유해요. 멈춘 후에도 지구의 자전 때문에 미세하게 떨리는 것처럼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확신에 이르게 된다. 이게 마지막 과정인데 내 꿈에 대해 확신한다고 해도 두려움은 조금 있다. 요걸 얘기하고 있어요. 여전히 두려움은 있지만 자신의 어떤 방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타, 나가는 관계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는 어, 이 첫 번째 부분의 이제 중심 문장 뭐라고요? 네 가지 단계를 소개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내신에서 어, 한 사람이 자신의 방향을 찾는 어떤 네 단계를 설명해라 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뭐라고요? 창조적 방황.
자, 두 번째 뭐라고요? 이제 자신에 대해서 이제 실험하고 모색하는 과정. 세 번째 단계는요? 세 번째 단계는 자, 떨렸죠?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시기입니다. 네 번째는요? 확신이에요. 이 정도 외울 수 있을까요? 음, 창조방황, 어? 자신에 대한 실험, 두려움, 확신. 이렇게 이제 내용 네 가지 단계를 딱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이 두려움이 확신에도 조금은 있다. 그죠? 자, 여러분은 이 네 단계 중에 어디쯤 와 있나요? 자, 이거 중요한 어떤 설명 방법이겠죠. 왜? 물어보고 있잖아요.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죠? 질문을 통해서 독자의 주의를 환기하고 있다. 맞죠? 자, 뭐, 와 있나요? 물어보고요. 이제 스스로를 대입해 보세요. 아마 단번에 답하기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질문을 답하려면 이제 먼저 나에 대해서 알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거 자문자답인가요? 이렇게 얘기하기 힘들어요. 왜? 독자한테 질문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을 통해 독자의 주의를 환기한다. 어, 독자의 이제 막 흩어져 있던 주의를 다시 불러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일어나기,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이 엄청 잠겨 있어요. 죄송해요. 자, 왜냐하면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나에 대해 잘 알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알아야 내 방향도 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나를 안다는 건 적어도 세 가지를 아는 거예요. 자, 지금 보니까 나를 안다는 것은 적어도 세 가지를 아는 것에, 아, 아는 거예요. 나를 안다, 세 가지. 그러면 구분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분류와 구분, 분류와 구분의 차이점 아세요? 여기 중학교 때 우리 하고 올라오는 건데 여기 보면요, 분, 분 보이죠? 그죠? 그래서 보통 막 이제 분류나 구분 같은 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구분을 하잖아요. 분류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나눠지고 뒤에 이제 기준이 나옵니다. 자, 구분 같은 경우는 앞에 기준이 이렇게 나오고요. 뒤에가 이렇게 나눠져요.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나누는 어떤 구분 기준을 얘기하고 있진 않지만, 음, 분류와, 분류와 구분이 혹시 이제, 어, 좀 나눠지지 않는 친구들은 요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잘하는 것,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지요. 라고 하면서 자, 나는 안다. 뭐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잘하는 것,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 요거 세 가지를 제 암기해줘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이 두 가지에 겹치는 부분을 찾는 것이 쉽진 않을 거예요. 음, 여러분들은 뭘 잘하고 뭘 좋아해요? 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좋아하는 거는 뭐 책이지만 뭐 책을 쓰는 걸 잘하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음, 오히려 선생님은 굉장히 뜬금없이 수영을 잘합니다. 예, 뭐 옛날에 수영을 오래 했어가지고요. 어쨌든 뭐 쉽지 않다 이런 걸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좋아하지만 잘 못하는 것도 많고 잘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것도 많으니까요. 좋아하면서 동시에 잘하는 것, 그것을 저는 한, 한 단어로 표현해서 방향성이라고 불러요. 방향성이라고 불러요. 자, 그럼 이 내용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겠죠. 왜? 방향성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라고 하면 좋아하면서 동시에 잘하는 것. 좋아하면서 동시에 잘하는 것. 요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의 중심 문장 뭐죠? 나를 안다는 것은 방향성을 아는 것이다. 나를 안다는 것은 그럼 뭐라는 것이다? 네, 좋아하면서 동시에 잘하는 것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항상 있잖아요. 이렇게 중심 문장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이제 핵심을 지문에서 찾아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해되세요? 넘어갈게요. 자, 끝. 십 대는 시추의 시기예요. 자, 요것 또한 우리가 비유를 썼다고 할 수가 있겠죠. 십 대를 자, 시추의 시기다 라고 얘기했는데, 시추가 뭐냐면 어, 우리 보통 이제 밑에 석유 파내는 거를 우리가 시추라고 한다는 거죠. 여기 보면 지하자원을 탐사, 어, 땅속 깊이 이제 구멍을 파는 일, 그게 시추였어요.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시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시추의 시기, 이거의 이제 깊은 의미가 뭐라고요? 저자가 의도하는 바? 맞아요. 시도해보면서 발견한 시기. 시추가 탐사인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탐사해보자 이거죠. 이것을 잊지 마세요. 십 대를 보내고 있는 여러분은 자신의 우물을 파는 시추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요. 프랑스의 철학자인 몽테뉴. 자, 철학자 몽테뉴. 자, 몽테뉴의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의 어떤 이 주장을, 이것도 하나의 나의 말이잖아요. 우리 마, 나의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설득시키고자 하는 거잖아요. 나의 뭐 생각, 그죠? 그러면 어, 내 생각이 알맞다, 내 이야기를 들어라 하고 자 하고 싶기 위해서는 요런 인용, 이제 그럴듯한 말들로 신뢰감을 높여줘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러기 위해서 이걸 갖고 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배를 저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결국 뭐가 중요하다? 예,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결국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에요. 이 시간만큼은 시계를 잠시 멈추고 나침반을 들여다보세요. 결국 뭐하라는 얘기예요? 네, 방향 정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십 대라는 시기에 어떤 의미를 강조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그럼 십 대라는 시기는 뭐라고요? 네, 시취의 시기, 발견하는 시기다. 그래서 어떻게 해라? 방향을 정해라. 시간, 시계를 멈추고 나침반을 들여다보며 방향을 정해라. 이렇게 의미를 강조하며 마무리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세요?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어느 단계에 있는지 여러분 표시해 보시면 되겠고, 이제 학교에서 하겠죠. 나를 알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것. 자, 이런 것들. 내가 좋아하는 것. 세 가지죠. 내가 잘하는 것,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 과정이 필요한 이유? 자, 요거는 중요합니다. 왜 필요하다고요? 맞아요. 어, 방향을 이제 정해야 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다 모든 별 활동이겠죠. 자, 냄새 납니다. 무슨 냄새? 네, 수행평가 냄새가 난다. 자, 뭐 친구들끼리 이런 거 나눌 것이고요. 어, 관심 분야와 관련한 글 매체 자료를 조사해서 읽어볼 수가 있겠죠. 뭐 다양한 책과 자료가 있겠습니다. 보니까 여기서 여행사 직원은 무슨 일을 할까? 여기서는 업무, 그다음 방법을 파악하고자 했다. 되는 법, 그죠? 되는 방법. 자, 두 번째는 인터뷰 자료인데요. 음, 배우는 내용에 대한 정보를 얻으려 했다. 세 번째, 어, 교과목으로 진로 찾아보기. 신문 기사에서. 그러면 미술과 관련된 학과, 학문, 직업 등을 탐구할 수 있겠다. 그죠? 겁내지 않고 그림 그리는 법. 음, 요것 또한 이제 뭐 이 사람에 관한 어떤 정보를 얻고자 한 것 같아요. 어, 개인 방송 구독자를 얻은 저자의 경험과 생각을 알고 싶었다. 이런 것들. 그 사람의 매력. 유튜버가 되고 싶은가 봐요. 그죠? 자, 오른쪽에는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있습니다. 청구 기호, 여러분 도서관 많이 가보셨어요? 도서관에서 책 찾는 법이에요. 첫 번째, 분류 기호. 두 번째, 도서 기호. 자, 세 번째, 부가 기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자, 분류 기호는요, 어, 각각 어떤 장르에 대한 겁니다. 보통 문학은 팔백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분류 기호를 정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공유할 내용. 여기서 보니까 이제, 어, 선택하는 거라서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파트에서 보는 거는요. 지금 보니까 새롭거나 중요한 정보를 정리하는 거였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다양한 자료에서 어, 중요 정보를 이제 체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박수근의 어떤 이제 화가가 된 계기, 뭐 그러면서 인상 깊은 점 이런 것들을 뽑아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예술가로서 살만합니다라는 책에서 이제 예술에 대한 어떤 정의, 그죠? 뭐 그 저자가 얘기했던 말이 있겠죠. 뭐 특정인 전문이 아니다. 또 뭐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나한테 새로웠다면 중요한 정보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어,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된 것. 아하, 미술가로서 사회에 기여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가 있구나. 이런 걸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 책 읽은 시간 없다 없다 해서 읽지 안 읽지만 말고 좀 찾아 읽으세요. 어, 그 과정에서 진짜 뜬금없이 진로를 발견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자, 넘어가서요. 이제 서로 뭐 더 알려줄 수 있을까? 추가 정보 요청, 거기에 대한 답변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뒤에 보니까 어, 뭐 진로계획서를 만들어 볼래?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진로계획서를 학교에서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그죠? 뭐 목표 이제 연, 연, 그 <clears throat> 몇 년 몇 년 이렇게 나눠서 자기의 목표를 얘기하기도 하고요. 해야 할 일 당연히 이제 나눠져 있겠죠. 그죠? 선생님은 삼십 대 중반이기 때문에 음, 생각해보면 내가 십 대 때 이제 세웠던 계획을 내가 잘 이렇게 수행하고 있었나? 곰곰이 지금 약간 자아성찰이 좀 됩니다. 삶이 생각대로 이제 다 되진 않는데 그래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좋아하고 어, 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어, 선생님은 진로를 이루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어쩌, 어쨌든 뭐 이런 활동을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제 노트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 노트 정리. 자, 처음 우리 네 단계 나왔었습니다. 뭐였죠? 음, 선생님 네 가지 왜요? 라고 했었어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나를 안다는 것의 의미. 어, 마지막 십 대라는 시기의 의미. 이런 것들 이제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 바로바로 옆에다 내용을 요약해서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뭐였어요? 우리 어, 창조적 방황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자기에 대해서 실험하고 모색하는 과정이었다. 자실모였다. 자, 세 번째 뭐였죠? 맞아요. 확신이었, 아, 두려움이었죠. 두려움. 두려움. 네 번째가 확신이었죠? 음. 자, 나를 안다는 것의 의미, 어, 내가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가치 있는 것 세 가지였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이제 잘하는 것, 그 다음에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 그죠? 십 대라는 시기의 의미는 뭐였어요? 오케이, 시추, 약간 이제 탐사, 그지? 그러면서 뭐 해야다, 뭐 해라, 이제 방향을 찾아라. 음. 결과적으로 나를 안다는 것의 의미였또, 의미도, 어, 이런 거를 이제 방향성을 찾아가는 과정이었다. 이런 것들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항상, 어, 이런 거를 머릿속으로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단계 밑에 나와요, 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어떤 모둠 활동을 했었죠? 자신의 진로 관심 분야를 탐색했고요. 이제 모둠을 이제 구성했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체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요거죠. 어, 다양한 것들을 이용해 탐색, 사회적 소통을 했다. 그죠? 수집 선택했다. 중요도 적절성을 평가해봤다. 통합 재구성을 해봤다. 그래서 뭐 할 수가 있다. 자, 이 부분은 암기. 이렇게 읽으면 이 부분이 이제 서술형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런 거를 하며 진로나 관심 분야를 깊이 있게 이해, 정보 통합 재구성하며 읽는 능력을 기를 수 있다. Yes. 이렇게. 이해되세요? 음, 뒤에도 문제 쫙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제 최선을 다해서 댓글 달겠습니다. 바이바이.